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도 함께 말씀 읽고 또 은혜와 축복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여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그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시기를 어떤 임금이 베푼 혼인잔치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임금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베풀어 놓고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그 초청한 사람들에게 종들이 가서 오시라 했더니요, 이 사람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뭐 어떤 사람은 사업하러 간다고 가버리고 어떤 사람은 밭으로 간다고 가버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종들을 멸시하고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는 겁니다. 임금이 막 화가 나가지고 군대를 보내서 그들을 진멸시키고 그러면서 종들에게 말하기를 네거리 가서 아무나 다 데려오라 말이에요. 누구라도 좋으니까 다 데려다가 이 잔치자리를 가득 채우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종들이 나가서 뭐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데려와서 잔치를 가득 채웠다 하는 말씀입니다. 천국이 그와 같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일단 일차적으로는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죠. 특별히 바리새인들이나 대제사장들 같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처음 초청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죠. 율법을 받았고 성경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교권주의, 자기들의 교만, 욕심, 세상의 것들에 대한 욕망, 이런 것들에 가득 차서 진짜 천국 잔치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직접 오셔서 그들을 하늘나라의 잔치에 초청하고 계시는데 누구도 거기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저 자기들이 이 땅에서 이룰 욕심들, 자기들의 어떤 권세, 자기들의 명예, 이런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늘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시고 천국 잔치에 초청하시니까 나중에는요, 그 예수님을 멸시하더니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의 이 귀한 복음을 거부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복음을 이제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 다 펴시는 걸 봅니다. 길거리 나가서 뭐 아무나 다 데려오라 하신 것처럼 모든 이방인들을 조건 없이 불러오셨습니다. 악한 자든 선한 자든 하늘나라의 천국잔치에 모두가 다 초청되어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회를 얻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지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초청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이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어떤 재미, 욕망, 자기들의 명예, 꿈 이런 것에 온통 정신이 다 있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영적 나라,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 초청을 멸시해버리고 무시해버리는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이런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주님이 우리를 초청해 주신 이 은혜의 자리에 기쁨으로 여기에 최우선을 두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또 예수님의 얘기에 또 하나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 초청되어서 그 천국 잔치, 혼인잔치의 자리가 가득 찼는데 그 임금님께서 그 손님들을 보려고 나갔더니 예복을 입지 않고는 한 사람을 보게 된 것입니다. 당시에는요, 이렇게 잔치에 초청되면 예복을 입고 오는 게 예입니다. 근데 그 예복은 임금이 다 주는 거예요. 미리 다 주든지 아니면 입구에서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그 자기 옷 위에 그 멋진 예복을 입고 들어오는 것이 그 초청해 주신 임금님에 대한 예입니다. 그 예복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입지 않고 온다는 것은 임금에 대한 도전이고 반역이고 무시죠. 그래서 임금이 그 예복 입지 않고 온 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쫓아내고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이 예복은 뭐겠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죠.
우리가 우리의 자격과 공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초청해 주셨지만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의 이름, 우리의 공로, 우리의 자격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그 옷을 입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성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갈 때에 늘 예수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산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고 그 믿음 때문에 사는 것이고 그 믿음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드러내고 나의 어떤 것들을 높이려고 하는 생각들은 자꾸 내어버리고 오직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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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드러내고 예수님으로 옷 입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하늘나라 갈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마련하신 어린 양의 혼인잔치, 영광스러운 잔치에 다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으로 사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다가 주님 부르실 때 예수 이름으로 다 하늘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바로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값진 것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나라를 향한 소망, 그 나라를 향한 꿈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 자격 없고 공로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의 이 영광스러운 잔치에 초청해 주셨습니다. 은혜의 잔치에 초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영광스러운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자격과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나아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땅 살면서도 주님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부르실 때 예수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 영광스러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 하셨는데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택함받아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